자, 제가 오늘 해볼 게 바로 저번에 알려드렸던 탐켄치 세나. 제가 세나 강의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 하긴 했는데 좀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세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탐켄치랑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되고 포지션이랑 어떻게 라인전을 풀어나가야 되냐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세나는 영혼이다. 요즘에 탐켄치들은 도방 사고 서리불꽃 건틀이 많이 갑니다. 터보화봉 탱크가 좀 너프 먹어서 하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상대방이 이렇게 탱커가 많다. 체력착복 드시고 아니면 뭐 그냥 최후일격이나 PP킬. 그 다음에 세나 원딜 포지션으로 단식할 때는요, 착취에다가 얼어붙은 건틀렛 가는 거 별로고요. 그냥 서포 세나 할 때는 좋습니다. 여기서 좀 한두 대 때리고 도망갈게요. 맞다이를 까는 게 아니라 상대가 들어오면 받아치는 게 제일 좋아요. 한 대 치고 뺄게요. 오케이. 이 정도만. 땅우님, 전 친구가 없어서 탐켄치랑 듀오를 못해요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원딜 세나도 비슷해요. 똑같아요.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템트리면 좀 달라질 거예요. 탐켄치래. 상대방이 둘 다 사거리가 짧아요. 3이라 레오나 둘 다 카운터네요. 저희가 이겨요. 초반에 이렇게 스택 뜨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고, 레오나가 못 들어오죠. 탐켄치라서. 들어와도 그냥 받아치면 이깁니다. 제가 물리면 탐켄치가 먹고, 탐켄치 세나는 진짜 공수가 정말 잘 돼서 좋고요. 이렇게 미니언 사이로 Q 맞춰주셔서 야무지게 스택 뜯어주시고, 상대방이 미니언 먹을 때 평타 한방, 미니언 사이로 Q 까비 평타 뜯어주시고 계속 뜯으세요. 갱 오는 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와드 하나 지금 탐켄치가 박으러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몰려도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상대방이 렐 알리스타일 때 3이라인데 내가 세나 탐켄치다 그러면 3렙 타이밍만 조심하시면 좋고요. 저렇게 레오나일 때는 airborne이 없어서 그렇게 조심할 건 없어요. 그냥 들어오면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세나 탐켄치 연습만 하시면 마스터까지 승률 80% 나올 정도로 되게 좋아요. 상대방이 poking 조합 아니면 막 예를 들어 바루스 카르마면 숨도 못 쉬거든요. 그런 거 아니면 너무 쉬워 그냥. 요즘에 그다음 바루스 카르마 상대방이 챌린저 듀오 아니면 안 해 잘. 봐봐요. 아무것도 못해. 저 지금 세나 미쳐버릴 거야. 정신 나가지. 그냥 어떻게 할 건데. 이러다가 이 다이브 하면서 탐켄치가 몸이래. 안 돼, 돼. 박으면? 이겨서 이거 잡아.
아무것도 못해. 얘는 다이브로 와주네. 원래 다이브 이렇게 안 와주는 애도 많은데 티어 높으면 와주는데 얘는 와주네. 이러면 돈도 진짜 빨리요. 단식 세나가 이게 벌써 400원 쌓인 게 말도 안 되죠. 이러면 여기서 크라켄. 진짜로 탐켄치만 듀오 한 명 구하고 영원히 듀오 하셔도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말했듯 80% 승률이 그냥 나와요. 그냥 쉬워. 어렵지도 않아. 근데 2대1을 걸지 마시고 그냥 상대방이 이제 빡쳐가지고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 그럴 때 받아치면 끝나. 쟤는 이제 짜증나가지고 레오나가 물 거예요. 무조건. 물 때 뒤로 빼면서 탐켄치랑 빨고 탈진을 원딜한테 걸면 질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제가 포지션을 계속 이렇게 탐켄치 쪽으로 잡아주시고 안 물리는 쪽으로 물려도 탐켄치가 먹을 수 있는 정도로 계속 긁어먹으세요. 제가 막 상대방 어거지로 패는 게 아니라 그냥 사거리 들어오면 패고 이런 식이잖아요. 정식 세나도 하셔도 되는데 정식 세나는요 스택이 잘 안 쌓일 거예요. 그래서 많이 선호 안 하는데 제가 본캐 한 세나를 20판 했으면 10판은 정식 세나로 한 건데 승률 되게 괜찮을 거예요. 본캐에서도. 물려도 되죠. 이깁니다. 들어오면 이겨요. 탈진 걸고. 탈진이었구나. 괜찮아요. 와도 돼요. 먹는 게 있어서 탐켄치가 와도 돼요. 이게 탐켄치가 뱉는 거 아니면 안 나가지거든요. 탐켄치가 만약에 있으면 뱉지 말라 그러세요. 이게 뱉는 게 안에 있는 게요, 시간이 엄청 길어요. 탐켄치 뱃속 안에서요, 오른쪽 클릭 안 하면요 탐켄치가 뱉는 거 아니면 안 나와져요. 둘 다 가만히 있으면요 4초 동안 가만히 있는 거죠. 천천히 나오셔도 돼요. 이거 상대를 못해. 그냥 애들이, 얘네들은 그냥 들어와도 지고 안 들어와도 지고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갱만 조심하면 끝나는 거야. 갱만. 탐켄치도 어느 정도 거리를 벌리면서 좀 뒤에 있다가 먹어줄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중요하고, 이 타이밍에 와드 해주셔야 돼요.
입니다. 탐켄치랑 비슷하게 할 수 있는 추천 서폿 있나요?
초가스 해도 되는데 탐켄치가 제일 안전해요. 탐켄치 먹어주니까 세나를. 세게 할 거면 초가스 세트? 아니 하이머딩거도 괜찮고, 하이머딩거랑 초가스는 라인 미는 게 빨라서 킬각도 잘 나옴. 세트 이렇게 와드 하나 박아주세요. 와드가 정말 빨리 나오기 때문에 시야 먹기도 쉽고. 물려 물려 그냥 물리면 강 이겨. 물러갈 필요는 없고 라인 클리어. 라인을 땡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라인 땡기면 별로 안 좋아서. 3이라 평타에 안 막힙니다. 먹어주라 먹어주라. 뒤로 뺄게요. 탐켄치도 뒤로 풀 빼면 안 죽을 거예요. 레오나 이 거리만 조심하세요. 봐봐요. 이게 갱면역도 잘 되고 탐켄치가 이렇게 피가 단다. 그럼 제가 이제 피를 주면 돼요. 탐켄치 여기 앞에 서 있으라 하면서 제가 이렇게 피 주면 또 아무것도 안 돼서 상대방은. 탐켄치 이제 W 찬단 말이에요. 안 줘요. 괜찮. 탐켄치 E 까비. 아, 궁을 천천히 쓸걸.
탐켄치 물면 죽고 세나 물면 탐켄치가 먹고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지. 땅우님 이러면 CS를 안 먹나요 하실 수 있는데 한 40개까지 먹으면 이제 미니언 먹으면 돈 안 줄 거예요. 먹어도 돼요 40개까지. 근데 그냥 후반에 먹으세요. 초반에 먹어도 그렇게 효율이 안 나와서 이럴 때는 먹어도 되지. 지금 탐켄치가 죽어있고 라인을 밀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크라켄이 나오는 시점부터 답이 안 나와요 게임이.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세나가 혼자면 사미라가 여기서 킬각 잡아도 좋고 탐켄치 궁 타고 킬각 잡는 것도 상당히 잘 나와요. 그다음 여기서 땅우님 옛날에 무대 가라 하셨는데 요즘 구인수 다시 가던데 구인수 그냥 가나요? 할 수도 있어요. 구인수가 초중반 효율이 그냥 잘 나와가지고 구인수 쭉 가더라고요. 저도 그냥 단식 세나 할 때는 구인수가 낫다 생각해요. 그냥 정식 세나 할 때는 이코 무대가 낫고 자유자재로 가주시면 되는데 이판 구인수 가겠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너무 쉽고 게임 날먹하는 것 같죠. 맞아요. 그냥 개 날먹이에요. 저도 본캐에서 단식 세나 많이 쓰는데 고스트 선수가 최근에 이런 말 했어요. 인터뷰하면서 세나가 1tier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세나가 서폿만 잘하면 1tier라 생각하면 저도 세나 되게 많이 하는데 편해 그냥 게임이. 이렇게 탐켄치가 Q 날리면 뒤로 뺄게요. 탐켄치만 뒤로 빼면 되는데. 봐봐, 이렇게 봐봐요. 이게 안 죽어요 탐켄치가. 그 다음에 탐켄치가 풀 좀만 더 늦게 써도 되는데 이거 탐켄치 숙련도 더 좋으면 진짜 훨씬 좋아요. 이 친구도 별로 안 했는데 이 정도잖아요. 이게 받아치기도 좋고 레오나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어. 들어오고 싶은데 못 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바나도 상대방 bottom이 계속 미니까 너무 힘들어서 갱을 와주는 건데 저기 미드 정글은 이겼거든. 2대2를 지금 보면 우리 정글 지잖아. 근데 럼블도 bottom 와서 이득 보고 계속 그러는데 왔는데 갱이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막 세나가 이상한 포지션 잡아서 탐켄치가 먹어줘도 앞에 있는 포지션 아니면 안 죽어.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냥 상대방이 들어오는 것만 기다리면 우리가 막 무리해서 뭐 할 필요 없어. 어차피 상대방이 내절해. 탐켄치도 포지션이 그런 거지. 어거지로 앞으로 잡을 필요가 없어. 그냥 천천히 하면서 상대방이 내절할 때까지 기다리면 알아서 내절해. 세나도 포지션을 어느 정도 탐켄치 뒤로 잡아요. 너무 앞으로 잡아도 안 돼. 먹어줘야지. 이런 거는 먹어줘야지.
전장의 지배자.
타워도 한 대 씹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탐켄치 Q 탐켄치 Q 봤죠?
적을
방금 저 탐켄치 Q 때문에 방금 3이라 잡은 거고, 이거는 탐켄치가 좀 더 잘하면 좋았어요. 탐켄치가 타워 맞는 거 씹어줄 수 있었거든요. 시야 잡기 어렵잖아요. 원딜러분들이 이거 세나 하다 보면 시야 잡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근데 핑 하나 사시고 대충 시야는 오브젝트 있는 쪽으로 떨어주시면 돼요. 저 오브젝트가 좀 있으면 이게 나오잖아요. 전령적으로 좀 잡아주시면 돼요. 오브젝트 위주로 시야 잡아주고 일자부시 핑하가 두 개 살아있으면 좋아요. 유리할 때. 불리할 때도 계속 먹어줄 수 있으면 먹어주고. 이런 시야 잡는 거를 탐켄치 궁으로 끊기가 쉬워요. 미드 라인 먼저 밀고 갈게요. 탐켄치 이런 거 top 가줄게요. 오른쪽 클릭하면 타집니다. 탐켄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저렇게 방금처럼 탐켄치로 먹으면 상대방이 탐켄치 먹는 거 없네? 세나 물어야겠다 이럴 수도 있어서 최대한 먹는 거는 미니언 먹을 때는 안전한 거 아니면 먹으면 안 돼. 탐켄치 포지션 보세요. 이렇게 저랑 좀 비슷하게. 아, 쉬바나 AP를 은근 아프네. 봐봐, 얘 몸이 약해서 poking 같은 거 약해요. 쉬바나 같은 거.
석본 마오카이랑은 별론가요?
마오카이도 괜찮아요. 탱커 서폿이면 괜찮아요. 라인 클리어가 되는 탱커 서폿. 근데 탐켄치가 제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지. 왜냐면 탐켄치가 한번 살려주니까 세나가 한번 무리해도 딜과 포지션 쉽게 잡을 수가 있어. 다른 애들도 지켜주긴 하는데 탐켄치가 확실하게 지켜주니까 먹는 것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짜 꼭 듀오를 구해서, 제가 하는 구간에서는 마스터 이상부터 듀오가 안 되는데 챌린저 쪽에서는 어차피 서포터들이 알아서 세나 하면 픽해준단 말이에요. 먹는 거 빠져서 제가 아니 이거 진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함. 무조건 다 잡음.
적을 처치.
탐켄치 먹는 거 방금 빠졌잖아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
적을 처치.
오씨, 너 화면이 흔들리냐? 방금 제가 풀 쓴 거는 탐켄치가 먹는 게 없어서 쓴 거예요. 우리 팀 서폿이 뭐 먹는 거 빠지는 것도 잘 보셔야 돼. 먹는 거 최대한 뭐 세나한테 쓰면 좋은데 뭐 상황에 맞게 써야 되니까. 세나는 딜로스도 없어서 캐릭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아우, 너무 센데. 뭐 이것도 좀 탐켄치 세나가 얼마나 사기인지 보여주고 싶어서 좀 무리했거든요. 왜냐면 탐켄치가 한번 살려주고 제가 이렇게 좀 원래는 안 해도 되는데 이게 제약골드 주는 거라서 이렇게 사거리 벌리면서 치기가 좋아. 세나가 스택이 어느 정도 80만 쌓여도 상대방이 못 들어오고, 들어와도 어거지로 물면 탐켄치가 살려줘요. 방금 어거지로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엔 조만간 너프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패치가 최소 3주 이상 남았어요. 3주, 2, 3주? 왜냐면 패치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 시간 동안이라도 꿀 빠실 수 있게 저번에도 올려드렸지만 그래도 이번엔 세나를 좀 더 활용성 있게 쓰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냥 역겹습니다. 만나면 솔직히 솔랭 하다가 제가 챌린지 쪽에서도 탐켄치 세나 만나면 역겹거든요. 왜냐면 상대방 원딜이 변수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무난히 가면 져야 돼. 탐켄치 세나한테. 상대방은 막 변수 만들려고 어거지로 뭐 킬 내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편하게 상대방이 들어오는 것만 받아치면 되네.
그 다음에 이니시 걸 때 이렇게 제가 혼자 있는 척 하면서 탐켄치 앞으로 보내면 얘네 입장에서는 저만 있는 줄 알고 걸릴 때가 되게 많거든요. 사거리가 3이라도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해서 너무 쉽게 이길 수 있다. 대충 플레이 2, 3 구간이었는데 챌린저까지도 상대를 못할 때도 상당히 많아요. 저도 최근에 세나 5승 3패인데 이길 때 엄청나게 쉽게 이기죠. 5, 3 봐봐. 이것도 봐봐. 이건 초가스를 한 건데 상대방 bottom 바루스 세라핀 이런 것도 어느 정도 poking하려고 뽑은 건데 이겼고, 5, 5, 7 한 거는 이기고 있다가 우리 팀 던져서 진 거예요. 이거 솔직히 말하면 상대방 이겼거든요. 저희가 bottom. 이거 11, 3판 한 것도 제가 캐리했죠. 보시면 탐켄치랑 해서 이렇게 3이라 렐이 그나마 카운터 칠 수 있어. 3이라 렐이 바루스 카르마 이런 거 poking이랑 3이라 렐이 막 변수 만들려고 하면 변수 만들 수 있거든요. 갱 오지게 몰려서 그래도 힘들어. 그 다음에 이거 이긴 것도 봐봐요. KDA가 더 좋잖아요. 이것도 7, 1, 16 탐켄치랑 한 거, 이것도 탐켄치랑 526 이것도 잘 됐고, 이거 진 것도 우리 bottom은 잘했는데 상대편 봐봐요. bottom 엄청 말렸는데 우리 팀이 좀, 이거 이렇게 보면 팀이 다 못해서 졌다 그러는데 진짜 판이 팀이 위에가 던져서 탐켄치 세나가 던져서 지는 판은 거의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티어가 낮아서 상체가 맨날 던져서 질 텐데? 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긴 챌린저잖아. 여긴 챌린저고 거의 상체가 던져도 이길 만한 거는 마스터 이하나? 그 정도면 이길 만해요. 카운터 픽 그냥 poking 조합 하지. 만약에 탐켄치 세나 안 나오겠지만 나오면요, 카르마 탐켄치나 알리 3이라 하면 웬만하면 이김. 낮은 티어에서는 이 정도.